아주 귀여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삭이 찾아온 건데요. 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한강공원의 크고 작은 변화를 모아 모아 전해드려요. 이렇게 달라지니 좋지 아니한강. 여러분, 한강을 바라볼 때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한강을 볼 때마다 항상 마음이 탁 트이고 편안해지는 느낌인데요. 특히 퇴근길 지하철 창문 밖에 한강이 펼쳐질 때면 하루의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기분이 듭니다. 노을 지는 아름다운 한강의 모습, 저만 사랑하는 건 아니겠죠? 오늘은 한 해 동안 한강에서 일어난 소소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우리의 일상 속 쉼표가 되어주는 한강. 그렇다면 한강의 일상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올 삼월에는요, 밤섬과 한강공원 곳곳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새봄을 맞아 겨우내 묵은 때를 말끔히 씻어낸 건데요. 특히 밤섬 청소는 매년 봄마다 진행하는 이유가 있다고 해요. 서강대교 아래에 자리한 밤섬은 도심 속 철새 도래지로 멸종위기종인 흰꼬리수리, 참매 등이 살고 있어서 생태적 보호 가치가 아주 높은 섬인데요. 이천십이 년 유월에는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생태계의 보고인 밤섬에는 매년 겨울 민물 가마우지가 찾아오는데요. 반가운 손님이지만 겨우내 밤섬을 보금자리 삼아 지내기 때문에 밤섬의 버드나무에 이 가마우지의 배설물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가마우지의 배설물을 방치해두면 식물이 자라는 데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래서 매년 봄이면 물청소와 함께 밤섬 내부를 정화하는 청소를 하고 있는 건데요. 보이세요? 이렇게 시원한 물줄기들로 물청소를 싹 하고 그동안 쌓인 쓰레기들을 모두 청소했답니다. 봄맞이 대청소는 밤섬뿐 아니라 전체 열한 개 한강공원 전역에서 진행됐는데요. 겨울에 가동하지 않았던 분수를 비롯해서 나들목, 수상시설물, 잔디밭과 강변까지 묵은 때를 말끔하게 씻어냈다고 합니다. 지난 사월에는 식목월을 맞아서 일명 나무 심으러 한강 가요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최근에는 사월 오일인 식목일만이 아니라 보다 긴 시간 나무를 심고 가꾸는 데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식목월이라는 명칭을 쓰기도 하는데요. 한강공원에서는 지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서울시민 누구나 직접 나무를 심을 수 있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작년까지는 단체 위주로 진행했던 시민 참여 한강숲 조성 사업을 소수그룹과 개인으로 확대해서 나무 심기를 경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가족, 연인, 직장 동료 등 무려 천삼백팔십 팀이 신청을 했고요. 십일월 중순까지 약 사백 팀이 참여해서 한강공원 곳곳에 구백여 그루의 나무를 심고 희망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크고 작은 소원이 담긴 이 나무들이 한강에서 무럭무럭 자라나 희망을 꽃피우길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아주 귀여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영상으로 먼저 만나볼까요?
원픽이에요.
동물원의 재규어와 한강공원, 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저기 저 재규어가 가지고 놀고 있는 버드나무 기둥이 바로 한강공원의 나무라는 사실! 한강공원에서는 매년 집중호우, 태풍 같은 재해에 대비해서 나무를 정비하고 있는데요. 썩거나 구멍이 생겨서 강풍에 쓰러질 위험이 있는 나무를 사전에 안전하게 다듬는 과정이라고 해요. 그동안에는 정비 후 발생하는 부산물들을 모두 비용을 들여 폐기했는데요. 올해는 서울대공원과 협업을 통해 이 부산물을 새롭게 활용하는 방법을 시범적으로 추진해봤다고 하네요. 일부 나뭇가지들은 비버, 바바리양 등 초식동물의 먹이로 주고 부패된 가지와 밑동 등은 큰 개미핥기의 먹이 또는 재규어 등 육식동물들의 장난감으로 활용하여 안전도 지키고 또 동물에게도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톡톡히 실감했습니다. 한강공원은 그 특성상 식물에 농약을 쓰지 않는데요. 그 덕에 나무가 동물의 먹이와 장난감으로 활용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앞으로도 이런 재미있고 의미 있는 협업이 계속되면 좋겠습니다. 구월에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광나루 한강공원에 위치한 암사생태공원에 삭이 찾아온 건데요. 삭은 고양이과 포유류로 고양이처럼 생겼지만 몸집이 조금 더 큰데요. 현재 멸종위기 야생동물 이 급으로 지정, 관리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지만요. 계속된 개발로 천구백구십팔 년 멸종위기종으로 처음 지정되었고 현재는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동물인데요. 이 삭이 한강공원에 나타났다는 의미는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공간을 목표로 자연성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한강공원 곳곳에는 이처럼 생태계가 살아나며 다양한 생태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생태공원이 있는데요. 각 생태공원에서는 너구리, 수달, 족제비, 두더지, 고라니 등 포유류와 맹꽁이, 두꺼비, 남생이, 렌치소똥 풍뎅이 등 다양한 생물을 만날 수 있다고 하니 자연의 소중함도 느끼고 조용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한강 생태공원에도 방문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한강의 생태공원, 앞으로도 계속 반가운 얼굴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훈훈하고 마음 따뜻한 소식인데요. 바로 자원봉사로 밝고 쾌적해진 한강공원 이야기입니다. 십일월 초 뚝섬 한강공원 쓰레기 적환장 가림막이 새 옷을 입었는데요. 대학생 등 약 백오십 명의 자원봉사자가 참여하여 벽화를 그렸다고 해요. 벽화 디자인은 홍익대학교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 김규리님 외 네 명이 재능기부로 참여했고요. 한강공원에서 여가를 즐기는 시민의 모습을 벽화로 표현했습니다. 벽화 봉사활동에 참여한 한 대학생 봉사자는 비어있던 공간이 벽화로 채워지는 모습을 보니 한강공원을 한층 생동감 있게 만든 것 같아 뿌듯하고 보람찼다고 소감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쓰레기 적환장 하면 낡고 악취나는 이미지가 떠오르기 쉬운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밝고 산뜻하게 디자인해서 산책을 하시는 분들에게 큰 즐거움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이번 활동 외에도 한강공원 곳곳에 자리한 오래된 시설물에 추가적으로 벽화를 조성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내가 가는 산책로에는 어떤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때로는 조용하고 편안한 쉼터이기도 하고 때로는 활기차고 건강한 웃음이 넘치는 공간이기도 한 한강. 우리의 일상 공간인 한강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이야기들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한강공원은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다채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해 나갈 텐데요. 한강공원의 변화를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이번 주말에는 한강에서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